개업공사람은 이 법에 의한 중개사무소의 개설 등록을 한 자를 말한다. 이 등록은 다음 주에 공부합니다. 영업허가를 받는 거예요. 이게 바로 개설 등록입니다. 그럼 여기서 끝나야 돼요. 더 이상 말이 나오면 안 돼요. 예를 들어 개업공인중개사라 함은 이 법에 의하여 중개사무소의 개설 등록을 한 공인중개사를 말한다라고 하면 틀렸다는 얘기예요. 개설 등록에서 끝나야 돼요. 개업공사의 종류에는 공인중개사가 아닌 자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정의는 틀린 거예요. 의미가 축소됐어요. 그래서 개업공사의 종류를 종별이라 불러요. 종류라고 하지 않고 종별이라고 부릅니다. 그럼 개업공사의 종별은 세 가지가 있죠. 법인인 개업공사, 공인중개사인 개업공사, 중개인이 있어요. 그럼 법인인 개업공사는 말 그대로 법인으로서 개설 등록을 한 자를 말해요. 이 자가 법인인 개공이고, 공인중개사인 개업공사는 공인중개사로서 개설 등록을 한 자입니다. 여러분들이 자격을 취득한 다음에 개설 등록을 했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다름 아닌 공인중개사인 개업공사가 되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되고, 그다음에 중개인이란 분이 계시는데, 이 중개인은 우리 공사법의 현재 명칭이 법제 칠천육백삼십팔 호 부칙 제육 조 제이 항의 개업공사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그러니까 이게 길기 때문에 저는 국법상 쓰던 용어인 중개인을 그대로 씁니다. 우리 교재에는 이분을 뭐라고 표현했냐면 거기 그 육십일 쪽에 법부칙 육 조 제이 항에 따른 개업공사 일어났죠 지금? 찾았습니까? 근데 정식 명칭이 이거예요. 법제 칠천육백삼십팔 호가 들어갑니다. 이게 그래서 이렇게 되는데 칠천육백삼십팔 호까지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러니까 부칙 규정에 의한 개공이 누구다? 중개인, 중개인이에요. 그럼 이분은 출신 성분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 두 가지가 뭐냐면 천구백육십일 년도에 소개영업법이 있었어요. 이게 이제 우리 해방 후에 중개에 관한 최초의 법제가 이거였습니다. 해방 후에 이 소개영업법 시절에는 신고만 하면 누구나 중개업 진입이 가능했어요. 이때는 자격증 제도가 없었습니다. 첫 번째 중개인 출신 성분이 이분들이에요. 그래서 신고하고 진입하신 분들이 있고요. 지금도 있습니다. 이분들이. 그랬다가 부동산 투기가 만연하게 됩니다. 천구백육십일 년도에 오일육 군사쿠데타가 있었죠. 군사쿠데타 그 이때 있었어요. 그래갖고 이제 박정희 대통령이 이제 경제개발을 시작하면서 부동산 투기가 만연했습니다. 전국적으로. 그래가지고 천구백팔십삼 년도 십이월 말에 부동산 중개업법의 제정이 있었죠. 그래가지고 이때 당시에는 이제 두 가지를 골자를 풀었어요. 하나는 중개업 진입을 하기 위해서는 허가제를 운영했습니다. 허가제. 그리고 공인중개사 시험제도가 이때 도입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일 회 자격시험이 언제 있었냐면 천구백팔십오 년도 구월 스물이틀 날 있었습니다. 이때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일 회 시험을 보고 나서 몇 명이 합격했냐면 육만 명이라는 인원이 합격을 하게 됩니다. 이때가 역대 최고였고 이 기록을 아직도 갱신을 못하고 있고 합격률도 거의 사십 퍼센트에 육박했어요. 이거. 그러면 이제 육만 명이란 공인중개사 배출이 됐으니까 이분들에 대한 특혜를 줘야 되죠. 그래가지고 중개업법 일 차 개정을 하게 되는데 일 차 개정이 언제 있었냐면 천구백팔십구 년도 십이월 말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중개업법 제정 후 정확히 육 년 만에 일 차 개정을 하게 됩니다. 이때 개정을 하면서 공인중개사에 한하여 중개업의 허가를 해주겠다, 이렇게 요 규정이 들어온 거예요. 그럼 생각을 해보면 중개업법 제정 후 일 차 개정이 있을 때까지는 허가를 받고 자격증이 없다더라도 허가받고 중개업 진입한 분들이 있었겠죠. 이분들이 두 번째 중개인. 그래서 결국 천구백구십 년 이후부터는 중개인이 탄생이 안 됐죠. 그래갖고 이때 당시만 해도 이분들을 중개인이라고 표현했어요. 중개인이라고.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가끔 가다가 길 가다 보면 중개사무소 간판인데 중개인 사무소라고 써있는 데가 있어요. 이분들. 그러니까 옛날에 그냥 우리 복덕방 그렇게 많이 불렀는데 정확하게는 복덕방이 아니죠. 조선일보에서 있잖아요. 중개사무소를 복덕방이라고 표현했다가 사과문까지 냈어요. 복덕방은 우리 개공에 대한 비하하는 발언 냄새가 나죠. 그래갖고 우리 협회에서 난리 쳐가지고 사과문까지 냈습니다. 복덕방이라는 표현 써가지고. 이게. 근데 복덕방이란 말은 진짜 좋은 말이죠. 좋은 말이에요, 원래. 복과 덕을 불러 일으키는 방이라는 뜻이 원래. 생기복덕에서 유래된 말이거든요, 이게. 그 다음에 지금도 그저 우리 어르신들 그 얘기 하잖아. 복비라고 그러잖아. 복비도 엄청 좋은 말이잖아요. 복채가 아니고 복비. 복채는 어디서 주는 거예요? 토정비결 보셨습니까? 올해 말띠가 그렇게 좋다면서. 올해 말띠, 이 자리에 말띠들 계시죠? 말띠가 그렇게 좋대요. 호랑이의 말띠는 정말 좋은 애래. 호랑이하고 말띠, 호랑이띠하고 말띠하고 또 궁합이 잘 맞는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개띠 있죠, 개띠. 개띠하고 말띠도 잘 맞는데, 하여튼. 이게. 그래갖고, 그, 그, 그 있어. 하여튼. <laughs> 얘기를 더 하면 내 나이가 밝혀질 것 같아서. <laughs> 자, 그래서 어쨌든, 이, 그래가지고 이제 공인중개사 하나의 중개업을 허가를 해주겠다 그래가지고 결국은 구십 년 이후는 중개인이 탄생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마지막 탄생이 구십 년, 이 팔십구 년도 십이월 말이었어요. 그래갖고 이분들의 기득권을 지금도 유지를 시켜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저는 수업을 하면서 중개인이라는 표현을 쓸 거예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모의고사를 보던 시험을 보던 부칙 규정에 의한 개공, 시험에서는 정상적으로 법제 칠천육백삼십팔 호 부칙 제육 조 제이 항에 따른 개업공사 이렇게 표현할 테고요. 모의고사 같은 데서는 이제 부칙 규정한 개공 이렇게 표현할 겁니다. 그럼 중개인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 세 사람의 개공의 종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정의는 틀린 거예요. 그러니까 개공의 종별이 세 가지가 법인인 개공이 있고 공인중개사인 개공사가 있고 중개인이 계시잖아요. 그럼 개설 등록을 한 공인중개사를 말한다 그러면 이자만 갖고 정의한 거죠. 그러니까 법인과 중개인을 포함 못했기 때문에 이 정의는 틀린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개설 등록을 한 자, 여기서 끝나야 된다. 그리고 현재 중개인들은요, 지금 등록해야 된다고 그랬죠? 중개사무소 여는 게 등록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등록제로 전환을 시켜놨는데 신고증, 허가증을 전부 다 등록증으로 바꿔줬어요. 중개인들 전부 다 바꿔줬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개설 등록이라고 합니다. 이게 지금 현재 전국적으로 중개인이 약 삼천 명 정도가 지금도 존재해요. 그럼 전국적으로 지금 우리 개업공사의 종별은 몇 명 정도가 있냐면 약 십일만 개 정도가 있어요. 전국적으로 십일만 개 정도. 이 중에 법인은 이천 개도 안 돼요. 이천 개도 안 되고 중개인이 약 삼천 명. 그럼 나머지 십만 오천 명 정도가 공인중개사 개공이라는 얘기죠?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현재. 자, 다음에 이제 이 법인인 개업공사는 다시 두 가지로 나눠져요. 하나는 순수 중개법인이 있어요. 이 순수 중개법인은 뭐냐면 우리 법이 법인의 요건을 규정을 두고 있거든요. 법인의 요건을 맞춰서 그대로 등록을 한 법인, 이게 순수 중개법인이고, 또 하나는 강학상 특수법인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이 특수법인은 우리 현재 공사법은 어떻게 표현했냐면 다른 법률에 따라 중개업을 할 수 있는 법인, 다른 법률에 따라 중개업을 할 수 있는 법인, 이렇게 표현해놨어요. 이걸 줄여서 강학상 특수법이라 쓰고 있는데, 특수법인의 대표주자가 누구냐면 지역농협이에요. 이 지역농협은 농업협동조합법에서요, 중개업을 허용을 했습니다. 우리 법이 허용한 게 아니고 농업협동조합법에서 허용했어요. 이걸 우리 공사법에 현재 다른 법률에 따라 중개업을 할 수 있는 법이라고 돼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법인인 개공은 요 두 가지로 분류가 되고 있는데, 요 자세한 내용은 우리가 다음 주에 하게 될 겁니다. 다음 주에. 자, 그럼 이 정도 개업공사의 종별 세 가지를 이렇게 해두시고, 앞으로 개업공사를 제가 개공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개공. 그러면 개업공사를 얘기하는 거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개설 등록을 한 자다. 이 자가 바로 개업공인중개사였어요. 자, 그러면 다시 앞으로 가서 공인중개사 정의를 볼까요? 오십구 쪽에. 자, 그럼 공인중개사 보겠습니다. 공인중개사라 함은 이 법에 의한 공인중개사 자격을 취득한 자를 말한다. 자격을 취득의 동그라미예요. 자격을 취득.
그러면 공인중개사 정의는 여기 자격 취득에서 끝나야 된다는 얘기죠. 더 이상 말이 나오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예를 들어서 공인중개사라 하면 이 법에 의하여 공인중개사 자격을 취득하고 중개업을 영위하는 자를 말한다라고 하면 오엑스, X죠. 그러니까 여기서 끝나야 돼요. 자격 취득에서 끝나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공인중개사 중에는 중개업에 종사하고 있지 아니한 자도 엄청나게 많거든요. 이게 이 자를 포함 못했기 때문에 이 정의는 틀린 거예요. 그럼 우리 법에 따른 자격 취득자니까 외국에서 공인중개사 자격을 취득한 자예요. 이 자는 공인중개사가 아니다. 아니죠. 이 점이 드시고요. 그럼 공인중개사 종류는 세 가지가 있죠. 역시 일반 공인중개사가 있어요. 이 자는 자격 취득한 다음에 중개업에 종사하고 있지 아니한 공인중개사예요. 이른바 서랍 속, 장롱 속 공인중개사예요. 이 자가 일반 공인중개사고, 그 다음에 개업공인중개사인 공인중개사가 있거든요. 개설 등록을 한 공인중개사를 말하죠. 자, 그러면 우리가 방금 전에 공인중개사인 개업공인중개사를 공부했죠. 이자와 이자는 같은 말이다, 틀린 말이다? 예? 같은 말이죠. 대치나 매치나. 여러분들이 자격을 취득한 다음에 개설 등록을 하면 여러분들이 다름 아닌 공인중개사인 개업공사가 된 거고, 공인중개사 입장에서 보면 개업공인중개사인 공인중개사죠. 같은 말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소속공인중개사가 있어요. 이자는 고용된 공인중개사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소속이란 말은 고용됐다는 뜻이에요. 우리 개업공사에게 고용된 거죠. 그래서 고용된 공인중개사인데 이자의 정의는 별도로 있어요. 그럼 뒤로 갑니다. 육십이 쪽이에요. 자, 소속 공인중개사라 함은 개업공인중개사에 소속된, 여기서 끊으시고, 공인중개사, 개업공사인 법인의 사원 또는 임원으로서 공인중개사인 자를 포함한다. 로서, 여기서 끊으시고, 중개 업무를 수행하거나 여기서 끊으시고, 개업공사의 중개 업무를 보조하는 자를 말한다. 자, 우리 소속공인중개사 용어의 정의 깁니다. 근데 간단하죠, 지금. 우리 소속공사 용어의 정의는 말 그대로 기억합니다. 꼭 명심할 게 말 그대로 간다. 소속공인중개사라면 개업공사에 소속된 공인중개사로서 중개 업무 수행하거나 개업공사의 중개 업무를 보조하는 자, 이렇게 기억합니다. 소속된 공인중개사로서 중개 업무 수행하거나 보조하는 자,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말 그대로. 그럼 소속됐다는 얘기는 우리 개업공사에게 고용이 됐다는 뜻이죠. 고용된 공인중개사야 돼요. 공인중개사로서. 그 다음에 중개 업무를 수행하거나 개업공사의 중개 업무를 보조하는 자를 말한다. 그럼 괄호 속에 있는 말은 조금 이따 더 보기로 하고, 다른 말은 이해가 다 돼요. 중개 업무를 수행하거나 이 말 들어가 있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겁니다. 이 토지를 갑과 을이 거래하는데 이 거래를 A가 소개하고 있습니다. A의 업무 활동을 잠깐 따져보면요. 토지 팔아달라고 중개 의뢰받으면 이 토지에 대한 등기상 증명서부터 떼보는 거죠. 그리고 토지장 떼보고 현장 가서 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을을 상대로 하여 이제 이거 판매 활동을 하게 되죠. 그러면 을이 이제 토지를 구해달라고 해요. 그럼 토지에 대한 브리핑을 하죠. 그럼 중개대상물의 정보에 대하여 손님한테 브리핑을 하는 업무, 이걸 뭐라고 하냐면 확인 설명이라고 해요. 확인 설명을 했어요. 현장을 보자고 하니까 모시고 현장 안내했어요. 계약을 하자고 합니다. 그럼 계약 써줘야 되죠. 그래서 이게 거래계약서라고 해요. 그러니까 거래계약서를 작성하는 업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래계약서 써줄 때는요, 자신이 설명했던 내용을 문서로 써서 손님한테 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확인설명서예요. 그래서 확인설명서를 작성 교부를 해줘야 되죠. 그리고 이제 중도금 잔금 치고 등기서류 교부함으로써 중개가 끝나게 됩니다. 그럼 지금 생각을 해보면 이 세 가지 업무 있지 않습니까? 이 세 가지 업무는 핵심적인 중개활동이에요, 지금. 그죠? 물건 정보에 대한 브리핑을 해주고 확인 설명서를 써주고 거래계약서를 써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핵심적인 중개활동 세 가지가 이건데, 우리 법 취지는 이 세 가지 업무는 핵심적인 중개활동이기 때문에 중개사무소의 개설 등록란 우리 개공이 직접 할 것을 의무로 부여했어요. 이건 개공의 업무예요. 근데 이것을 우리 소공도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업무를 소공한테도 허용을 해준 겁니다. 이게 바로 중개 업무라는 얘기예요. 이게. 그러면 소공하고 개공은 따져보면 대표냐 직원이냐의 문제죠, 지금. 둘 다 자격증 있는 건 똑같죠. 그래서 이 소공한테 이 업무를 허용을 했어요. 그러니까 원래 의무는 누구한테 있다고요? 개공한테 있는 거예요. 근데 소공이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소공은 이 업무를 수행할 수 있다. 그 다음에 현장 안내라든가 등기상 증명서 발급받아온다든가 이런 보조 업무도 할 수 있습니다. 이게. 그럼 이제 이해가 다 됐고요. 여기 가로 속에 개업공사인 법인의, 법인인 개업공사를 말하죠. 법인의 사원 또는 임원으로서 공인중개사인자를 포함한다 그랬죠. 그럼 우리 일순환하신 분이 이제 이걸 들어봤는데 여기 임원이란 분은 법인의 이사와 감사가 있죠. 이분들이 임원 맞아요. 그 다음에 사원이란 표현인데 법에서 사원이란 표현은 절대 이 법인의 종업원을 얘기하는 게 아니다. 이걸 얘기하는 게 아니고 사원이란 표현은 이 회사의 투자자인 자를 얘기하는데 이 투자자 중에 누구냐면 무한 책임을 지는 투자자가 있어요. 그래서 합자나 합명회사의 무한 책임 사원들을 얘기하는데 이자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다음 주에 공부를 합니다. 등록 기준을 공부하면서 사원이란 표현을 정확히 설명할 거예요. 그러니까 합자나 합명회사의 무한 책임 사원을 얘기한다. 이들은 이사 감사와 동격인 자들이에요.
이들은 무한책임사원들은. 그래서 법인 등기에 모두 등기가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법인의 임원 또는 사원 중에는 삼분의 일 이상이 공인중개사여야 됩니다. 그러니까 임원 세 명 중에 한 명은 공인중개사 되거든요. 그러면 임원 사원인 자 중에서 자격증이 있는 자는 소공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소속공사는 제가 소공이라고 부를 거예요. 그러니까 임원 사원 중에 자격증 있는 자는 소공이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들을 포함한다는 얘기죠. 그리고 최근에 요거를 아주 잘 내고 있는데 요 말을 그래서 잠시 한번 짚고 가죠. 법인의 임원 사원으로서 공인중개사인 자는 소속 공인중개사이다. 오엑스. 임원사원 중에 공인중개사인 자는 소속 공인중개사이다. <laughs> 이게 최신 신경향이에요. 괄호 속에 있는 말 빼냈죠 지금. 임원사원 중에 공인중개사인 자를 포함한다고 그랬잖아 지금. 그럼 임원사원 중에 공인중개사인 자는 소속 공인중개사이다. 맞잖아요. 맞잖아요. 이해가 안 되십니까? 지금 소속공사라 하면 이렇게 출발한 게 아니고 법인의 임원사원 중에 자격증 있는 자, 공인중개사인 자는 소속 공인중개사라는 얘기죠. 소공의 종류가 두 가지가 있잖아요. 소공의 종류는 직원인 소공이 있겠죠. 다음에 요 괄호 속에 있는 말을 봤을 때 임원사원 중에 자격증 있는 자는 소공이라고 그랬죠. 임원사원인 소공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임원사원으로서 공인중개사인 자는 소속 공인중개사이다. 맞죠? 맞아요. 근데 이제 다음 순환 때는 이걸 어떻게 연습하냐면 제가 이렇게 여기까지 연습합니다. 시험에서는 이렇게 내면 이제 골탕 먹이려고 작정한 건데 임원사원으로서 공인중개사인 자가 단순 업무만을 보조한다면 보조한다면 이는 소속 공인중개사로 볼 수 없다. 오엑스. 임원사원 중에 공인중개사인 자가 단순한 업무만 보조한다면 이는 소속공사로 볼 수 없다. X죠. X죠. 임원사원 중에 자격증인 자는 소공이라며요. 근데 소공이 임원사원이 띠래. 단순 업무만 보조한대. 그래도 공, 소속공사는 맞죠? 그래도 소공이죠.
맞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비틀어서 연습하는 거죠. 그래야 이걸 확실히 이해하니까. 이해되십니까? 자, 어쨌든 이제 임원사원 중에 자격증 있는 자는 소공이다. 이렇게. 자, 그럼 이제 이거고요. 또 여기서 좀, 좀 더 이걸 더 나간다면, 이제 마지막 이제 오, 유월 과정에서는 거기까지 가는데, 오, 유월 과정에서는 그렇게 연습하는 거죠. 어, 소속 공인중개사라 함은 법인의 임원사원으로서 공인중개사인 자를 말한다 라고 하면 오엑스. X죠. 소속 공인중개사라 함은 법인인 개업공사의 임원사원으로서 공인중개사인 자를 말한다 라고 하면 X죠. 아주 헷갈려 죽겠죠? 그러니까요, 이게 용어의 정의 있지 않습니까? 지금 방금 물어본 이 내용들이 흰 경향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확실히 이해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암기는 기본이고요. 이걸 비틀어내고 있다는 거죠, 계속. 그러니까 이해를 하고 있느냐, 이걸 묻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우리는 연습을 하고 가야 돼요. 그러니까 시험에서 진짜 이렇게 내버리면 죽습니다, 이거. 근데 우리는 여기까지 하고 가는 거예요. 그래야 임원사원으로서 공인중개사는 소공사이다 이렇게 냈을 때 그냥 알아보는 거지. 무슨 말인지 이해되십니까? 일단 그래서 그 정도 이제 참고해 두시고요. 자, 그래서 이제 소공사 용어의 정의를 봤으니까 이자의 용어의 정의는 그냥 말 그대로 갑니다. 소공사람은 소속된 공인중개사로서 중개 업무 수행하거나 보조하는 자 이렇게 되고, 임원사원 중에 공인중개사인 자는 소공에 포함되고 있습니다. 됐죠? 이렇게 이제 요걸 갖다가 모의고사 볼 때 막 이걸 제외한다 막 이렇게 내거든요. 근데 우리 과목에서는요, 괄호 속에 있는 말을 틀리게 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래서 어쨌든 이제 나중에 이건 문제풀이 할 때 스킬을 연습시킬 건데 어쨌든 이렇게 해두시고. 근데 생각을 조금만 해보면요, 우리 소공사 용어의 정의는 개업공사에 소속된 공인중개사를 말한다 이렇게 딱 냈잖아요. 그래도 그거 맞잖아요. 원래는 소속된 공인중개사를 말한다. 그러면 소공사 용어의 정의가 똑 떨어져요. 근데 쓸데없이 이 말이 들어가 있죠, 지금. 이건 연역에 기인합니다. 왜 그러냐면 중개업법 시절에는요, 소공사가 아무것도 못했어요. 계약서 절대 못 썼습니다. 근데 이걸 갖다가 공인중개사법으로 바꾸면서 소공한테 이걸 풀어준 거예요. 그래갖고 용어의 정의 넣어준 겁니다. 그래서 일단 우리는 용어의 정의니까 그대로 가야 돼요. 됐죠? 자, 그런데 중개사무소에 자격증이 없는 분도 근무하고 있죠. 그분이 중개보조원이에요. 자, 그래서 중개보조원 용어의 정의를 보겠습니다. 육십삼 쪽에 있죠. 자, 중개보조원, 이 법에 사용하는 용어의 정의는 다음과 같다 그랬고 육 호 중개보조원이라 함은 공인중개사가 아닌 자로서, 여기서 끊으시고, 개업공사에 소속되어, 여기서 끊으시고, 중개대상물에 대한 현장 안내 및 일반 사무 등 개업공사의 중개 업무와 관련된 단순한 업무를 보조한 자라 말한다. 단순한 업무를 보조의 밑줄이에요.
그러면 중개보조원의 핵심이 명심할 게 공인중개사가 아닌 자로 출발하고 있죠. 그러나 개업공에 소속되어 고용되어 중개사 사무에 대한 현장 안내 및 일반 사무 등 개업공사의 중개 업무에 관련된 단순 업무 보조가 꼭 나와야 돼요. 그래서 이, 이분이 바로 이제 중개보조인데, 그러면 용어의 정의를 봤을 때 중개보조인이라는 분은 이 핵심적인 중개활동에 해당하는 이 중개 업무를 수행할 수 있어요, 없어요? 수행할 수 없다는 결론이 나왔죠, 지금. 단순 업무만 보조한대요, 이게. 근데 실무적으로 중개보조인이라는 이 용어를 쓴다, 안 쓴다? 안 쓴다. 실무에서는 이분은 뭐라고 부릅니까, 주로? 실장님, 이사님, 부장님 이렇게 불러요. 보조인이란 말 자체가 어감이 안 좋기 때문에 이제 안 쓰고 있는데, 사무소 가셔가지고 실장님한테 보조원님 그러면 엄청 승질냅니다. 그러니까 실장님 그렇게 부르셔야 돼. 그게 이제 매너죠. 어쨌든 그래서 그러면 보조원에 해당하는 실장님은 중개 업무 수행할 수 없네요. 그죠? 근데 실무에서는 이분이 보조원에 해당하는 실장님이 브리핑해야 하네요. 하고 있고 계약서도 쓰고 있죠? 설명서도 쓰고 있죠? 그러니까 업무의 한계에 관한 문제인데, 어, 손님이 왔을 때 대강의 브리핑은 우리 실장님이 하십니다. 그래갖고 이제 하는데 최종적으로 중개 완성 단계에 가갖고 우리 개업공사가 브리핑을 다시 해요. 그래갖고 브리핑 다시 하고 계약서도 다 체크하고 설명서 다 브리핑합니다. 그러니까 보조원이 만약에 주도적으로 하면 이건 분명히 대여다라고 이제 처벌하는 게 어, 실무 예고요. 그렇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보조원이 실장님이 업무를 진행을 해왔더라도 최종적으로는 개공이 꼭 손님한테 다시 브리핑하고 계약서를 다시 브리핑하고 그렇게 해야 돼요. 아셨죠? 그래야 나중에 손님하고 분쟁이 생겼을 때 문제가 안 생깁니다. 꼭 관여를 해줘야 돼요, 개공이. 그래서 어쨌든 어, 실장님이 지금 컴퓨터로 일을 하기 때문에 계약서나 설명서를 전부 다 입력을 하죠. 입력을 하고 출력을 해가지고 이제 개공한테 주면 개공이 최종적으로 계약 단계에서 브리핑 다시 하고 도장을 직접 찍습니다. 만약에 보조원이 끝까지 개공 도장까지 찍어버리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대여로 처벌해요. 등록증 대여에 처벌합니다. 아주 커져요, 그때는. 그 점을 명심해 주시고요. 그럼 이제 우리는 용어의 정의니까 보조원은 꼭 명심할 게 출발을 뭘로 한다고요? 아닌 자. 아닌 자로 출발하고, 그러나 개공한테 소속되어 단순 업무를 보조하는 자예요. 이 자가 중개보조입니다. 자, 그래서 용어의 정의 여섯 가지가 다 끝났는데 이 두 분은 개공이 고용한 분들이죠. 이 두 분은. 그래서 소공과 중개보조원을 합쳐서 우리는 고용인이라고 부를 거예요. 고용인. 그래서 고용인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세 번째 주에 공부합니다.